안녕하세요. 경매를 누구보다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경매발전소 안산경매학원 원장입니다. 12월 11일 오늘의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서 경매가 현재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이 물건 빌라인데요. 감정가가 2억 7,300만 원이었는데 현재 두 번 유찰돼서 가격이 1억 7,400까지 떨어졌습니다. 안양은 서울하고도 가깝고 해서 사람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지역이고요. 이 물건 안양역에서도 1km 정도 떨어져 있는 괜찮은 물건인데, 거기다가 이 물건이 소유권 보존 등기된 게 2015년 거의 신축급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유찰되는 것일지 물건을 보면서 그 원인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경매발전소 안산경매학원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단히 홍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경매발전소 안산경매학원에서는 실전 낙찰반을 운영하는데요. 12월 17일 실전 낙찰반을 개강을 하는데요. 강의일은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2시간씩 11시에서 1시까지 수업을 진행하고요. 기간은 총 8주간 진행하고 비용은 50만원입니다. 더불어 1월 11일부터 직장인들을 위한 토요일반을 개강합니다. 시간은 11시부터 3시간 압축 강의를 실시하고요. 기간은 역시 8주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평생반 회원도 수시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원장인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물건을 보면서 오늘 물건에 대한 상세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07277 부동산 강제경매 사건이고요. 주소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830-1 베누아 누채 3층 303호가 되겠습니다. 용도는 빌라입니다. 자, 감정가 2억 7,300만 원이고요. 현재 두 번 떨어져서 64%인 1억 7,472만 원을 최저가로 해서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오늘 물건의 위치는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양역은 여기에요. 그러면 거리가 한 1.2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아주 가까운 거리는 아닙니다. 뭐 도보로 출퇴근할 만한 거리는 안 되고 마을버스 한 번은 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물건의 위치가 여기에 있을 때 여기 만안초등학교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양여자고등학교 있고요. 안양공업고등학교 있습니다. 이렇게 지도를 설명드리면 여러분들 위치는 어느 정도 가늠이 되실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럼 road view를 통해서 오늘 물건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오늘 물건 위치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물건 설명드릴 때 같이 설명을 드리겠지만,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302호가 지금 여기에요. 그럼 301호는 어디냐면 여기를 포함해서 저 뒷부분까지입니다. 그리고 303호는 여기를 포함해서 뒷부분이 될 거예요. 자, 보실까요? 301호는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를 포함해서 이쪽이 301호가 되는 거예요. 방향이 막힌 데가 없이 다 튀어 있습니다. 302호도 면적은 좀 작지만 여기가 돼요. 자, 그럼 303호는 어디냐? 303호는 여기 부분을 포함해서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쪽으로. 그래서 거실이 벽뷰가 돼요. 이 부분은 안방일 것 같은데 안방은 볕이 잘 들어오지만 거실은 볕이 잘 안 들어와요. 그게 아주 결정적인 문제인 걸로 판단이 됩니다. 다른 거는 별 문제 없습니다. 자, 보실까요? 필로티도 좋아요. 주차장 잘 갖춰져 있죠? 주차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보이고요. 건물 외관상 보세요. 굉장히 깨끗하죠? 여기 위반 건축물로 보이는 사항들이 있지만 우리하고는 상관없어요. 왜? 우린 이쪽이니까. 그래서 상관은 없다. 하지만 두 번이나 유찰된 거는 이유가 뭐다? 벽뷰인 거실을 가지고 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집 앞으로도 길도 좋고요. 다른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럼 마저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대지권이 9.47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15.8평입니다. 일반적인 엘베를 가진 그런 빌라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면적도. 자, 그리고 감정가가 2억 7,300이었지만 한 번 유찰, 두 번 유찰돼서 언제? 1월 13일 1억 7,472만 원을 최저가로 해서 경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감정평가서 보면서 물건 세부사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까 본 상태 그대로예요. 도로 앞쪽에서 본 모습이고요. 건물 전체가 나오게 찍은 사진입니다. 자, 전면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필로티 잘 보고 계시죠? 측면에서 보고 계신 사진입니다. 이쪽이 3호 라인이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이쪽이 1호 라인인 것 같아요. 현장 가서 반드시 확인은 한번 하셔야 되고요. 제가 지도상에서 봤을 땐 이쪽이 1호 라인으로 판단이 됩니다. 여기도 역시 1호 라인 쪽에서 본 모습이고요. 303호 세대 현관 모습입니다. 302호와 303호를 같이 찍은 모습이에요. 계단까지 다 보여주는 모습으로 찍었죠. 자, 여기 엘베 보이시죠? 엘베 있습니다. 이 사진은 공동현관 사진입니다. 이 사진 보세요. 여러분 얼뜻 보시면 여러분이 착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03호가 여기 있으니까 오른쪽 아까 보이는 쪽이 303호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현관 입구와 엘베 위치 등을 감안하면 사진을 뒤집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에서 보는 301호 쪽이 303호가 위치하고 있는 쪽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벽뷰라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 가장 가격이 감가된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안방 쪽은 좀 튀었어요. 하지만 여기 뭐가 있습니까? 바로 요 옆에 건물이 있죠. 그래서 이쪽 발코니 쪽은 막혔다, 벽뷰다, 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기부 등본 보시면서 오늘 물건에 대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2년 4월 2일 가압류가 말소기준 권리가 되고요. 말소기준 권리 위로 이어 주택 임차권이 있습니다. 21년 5월 7일 전입인 주택 임차권 보증금이 무려 2억 3,700만 원이나 돼요. 그거 하나 있고 나머지는 인수될 사항 없습니다. 임대차 현황 볼까요? 자, 임대차 현황 보시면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가진 임차인이 있지만 허그 주택보증공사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특별 매각 조건으로 대항력은 포기하고 우선변제권만 주장한다. 즉 뭐예요? 낙찰되는 대로 주는 돈만 받고 나 나갈게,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물건에 대해서는 현재 이 집에 누구도 살고 있으면 원칙적으로는 안 돼요. 하지만 집주인과의 거래를 통해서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현장에 가셔서 띵동띵동 벨 눌러 보시고요. 가스 밸브 내려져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전기 돌아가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물론 세대 현관 앞에 쿠팡이라든지 이런 배달이 있다면 누군가 점유하고 있는 것이니까 명도 만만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그런 게 없고 완벽하게 빈집일 때는 여러분 낙찰받고 허그에 전화하셔서 잔금 치렀으니까 비밀번호 알려주고 임차권 등기 말소해줘 하면 바로 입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정확하게 알아보셔야 됩니다. 벽뷰긴 하지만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요. 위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물건 2015년에 건축된 물건입니다. 굉장히 신축급에 가까운 물건이죠. 그래서 이런 물건은 이 가격 아니면 낙찰받기가 쉽지 않다. 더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서 진행 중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 다시 오늘의 경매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